아들한텐 물려주지 않겠습니다. 이재용이 공식적으로 사세 경영은 없을 것이라고 선언해버렸는데 이유는 뭘까요? 이재용은 5년 전 그간 자신과 삼성은 승계 문제로 질책을 받아왔으며 뇌물 혐의로 재판이 진행되기도 했고 모든 문제는 승계에서 비롯된 것이 사실이라고 말합니다. 그러한 이유로 이제는 더 이상 승계 문제로 논란이 없도록 법을 어기는 일이 없을 것이라고 밝혔으며 윤리적으로도 지탄받을 일도 하지 않겠다고 말했죠. 또한 자신의 아이들에게 경영권을 물려줄 생각이 없다고 못 박았는데요. 사실 삼성전자는 이전부터 이사회의 독립성을 지켜주기 위해 노력했고 이미 세계 부분에서는 CEO가 운영하도록 하면서 전문 경영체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또한 삼성은 스웨덴의 발렌베리 그룹을 롤모델로 삼기도 했는데 발렌베리 그룹은 스웨덴의 GDP 30%를 차지하는 초거대 기업으로 160년간 5대에 걸친 승계를 했음에도 사회의 존경을 받고 있죠. 이유는 능력에 따라 후계자를 선정했기 때문인데 이재용은 이보다 한 발 더 나아가서 오너가의 욕심을 버리고 대한민국의 대표 기업으로 성장시키려는 의지를 보인 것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. 발표 후 5년이 지나고 이재용의 아들이 장교로 군입대를 하면서 이 발언에 대한 관심이 더욱 높아지고 있는데요. 여러분은 삼성 이재용의 결단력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